와, 무지방어이는 왜 있어? 월세 입금했고 무인양품. 이랬는데 여기 무인양품 없는 거 아니에요, 언니?
야, 봤다니까요, 와서.
지하 1층에 있고 무인양품은.
응, 응. 예뻐.
귀여워.
응.
근데 나 혼자 있을 땐 못 쓸. 아직 자신감이 없어.
개 귀여워. 알아?
저기 인사해. 작은 오빠예요. 우리 이렇게 롯데월드몰 나들이 오기 쉽지 않다.
아, 진짜.
야, 근데 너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옷이? 단추가 없어, 왜?
내가 사줬어.
요새 이런 게 유행이야.
응.
다 까디 집는 게 유행이야.
그래. 다 까부라진 거 입더만.
아, 다 까부러진 게 유행이야.
응.
아니, 잠깐만. 아, 이렇게 귀여워도 돼? 야, 메타몽 뭐야? 와, 무지방어이는 왜 있어? 대박이다. 라이카는 없으려.
라이카 사게요?
알아요?
라이카를 왜 몰라요?
어떻게 알아요?
카메라잖아요.
맞아, 라이카 카메라를 사려고 그 친한 언니가 쓰는데 너무 좋더라고. 내가 원하는 카메라는 여기 없어. 브랜드 자체가.
라이카도 모르지.
어떤 외국인이 갑자기 말 걸면서 카메라 뭐냐고 물어보길래 나는 이제 영어를 엄청 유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서 이제 알려주려고 이제 브랜드를 보여주고 있는데 갑자기 새언니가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되게 유창하게 말하나 보다, 자신감 있어 이랬는데 in there.
응.
<laughs> Outside? 뭐야 이러니까 아, no, inside. <laughs> 우리 완전 콩글리시.
바디 랭귀지가 있잖아요.
아, 그럼 알아만 먹으면 됐지. 이렇게 하고 있지 않아요?
귀여워.
나 여기 거 좋아해가지고 같이 골라줘요, 나.
응. 응.
저 모델이 입은 거 예쁜데?
응.
이거? 나 근데 살 좀만 더 빼고 살려고. 아직은 아닌 것 같아.
네가 골라.
언니, 등심, 안심, 살치 좋아해요? 아니면은 새우살 이런 거 좋아해요? 뭐 먹어보고 싶어요? 이름요? 모듬 먹을래 그러면?
애매할 때 모든 좀 하지.
그러면 모듬 하고. 작은 오빠가 유튜브 찍는다고 머리까지 감았어요. 나 머리 안 감았는데. 나 이거 어제 머리인데. 제로 먹을 사람. 언니랑 오빠는 그냥 펩시예요? 제로 안 먹어요? 서울 사람이 되려면 기본 조건이 제로를 먹어줘야 서울 사람 된다라고 할 수 있죠. 저도 서울에서 배웠답니다.
지독한 서울 사람.
내 주소지는 전남 정선. 우와. 출구 돼서 나오네. 여기 많이 먹어.
에?
여보래.
누나한테 잘 먹었다고 인사했어?
네. 우와. 날씨 좋으니까 진짜 예쁘다. 이렇게 봐야 되나? 나 여기 사진만 몇 개 찍어주면 안 돼? 되게 예쁜데? 이쪽에서 찍어줘. 이런, 아, 씨. 아니, 세로로. 아, 이야. 고맙다. 그래도 불평불만 안 하고 찍어준다.
최선을 다했어.
오! 오! 김지혁 주제에 나름 선방했어.
센터에 맞추라 그랬어.
야, 너 언니한테 좀 많이 교육 받았나 보다? 힐링이다. 사람 없으니까 힐링이다. 야. 근데 제가 사이즈가 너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카드로 하면 돼. 아, 진짜요? 다 깎아주셔도 돼요.
우와.
괜찮은 사장님이세요. 어머, 이것도 귀엽다. 근데 나 언니 봐봐요. 이 하트가 나아요? 이게 나아요? 근데 뭔가 심플한 건 이게 나아.
응, 응. 뭐.
아주 엣지가 있죠? 이렇게 커피를 마시기에도.
<laughs> 그죠, 그죠.
사장님, 저 깎아주셨으니까 이것도 살래요. 이 사이즈로.
이 사이즈로 하나 빼드릴게요.
네. 와, 사장님을 여기서. <laughs>
<laughs>
사장님이 알바하고 있다고요? 땜빵하고 계시구나.
그런 거죠.
우와, 감사합니다. 완전 많이 깎아주셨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까지.
네.
네.
47,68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잠깐 얹어. 아니, 잠깐 얹어. 아, 에헤이.
아이고, 가만히 있어.
돈 달라고. 이제 갈까?
가.
어디가? 집에?
집에 가야지. 마라탕 같아.
술안주로 딱일 것 같다.
도수가 좀 있는 것 같아.
우동면에 차돌 추가해 얼큰한
그런.
라멘 맛.
음.
토리, 토리, 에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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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기지개도 폈대요. 아이고, 예뻐. 야, 야.